네, 안녕하십니까. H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지난 편에 제가 코리도라스 알붙이기 대작전 그거 제가 한번 말씀드렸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하루가 지난 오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H아쿠아 회원 여러분 반갑고요. 특히 해외에서 응원해 주시는 교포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어요. 아니 그때 제가 이벤트 할 때요, 빅이어 저 못 봤거든요. 저도 좀 해주세요. 아휴, 급하게 제가 그래갖고요, 그 양어장에서 빅이어 좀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이벤트 해드리겠습니다. 자, 한 쌍 2만원, 뭐 남들 뭐 7만원, 뭐 10만원. 아휴, 제 거랑 비교해 보시죠. 자, 나가는 거, 오늘 나가는 거. 자, 보여드릴게요. 자, 빅이어입니다. Big ear. Big ear 맞죠? 요건 red tail big ear고, 그거 신규 회원님이신 것 같아요. 아유, 네온 블루 좀 있어요? 아, 있죠. 예, 왜요? 그것 좀 주세요. 나 가다가 새끼라도 몰라요. 우리 회원님들이 가끔 그래. 새끼를 서비스를 주신 건가요? 아닙니다. 제가 웬만하면 빨리 기쁨을 맛보시게 하려고 웬만하면 제가 잘 그렇게 선별해서 보냅니다. 저런 선별해서 보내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자, red tail big ear 일단 보여드릴게요. 백문이 불여일견 아닙니다. 방금 어제 갖고 왔어. 이쁘죠? 선생님 이거 뽀글뽀글 이거 뭐예요? 아니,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하지 마세요. 안 하셔도 돼요. Red tail big ear. Big ear 위에서 보면 더 재밌습니다. 카메라에 보일래나 모르겠다. 위에서 보면 더 재밌습니다. 자, 그 다음 모자이크 big ear가 있죠. 모자이크 big ear. 요거 여러분들 모자이크 big ear 이게 정말 이쁜데 이거 보세요. 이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모자이크 big ear. 요거 아주 건강합니다. 요거 가져가시면 백발백중 성공하십니다. 백발백중. 제가 누굽니까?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자, 그리고 코리도라스 알 붙였냐고요? 아유, 보십시오. 자, 바로 갑니다. 그때 그 왕이죠? 그 낮춰야 보이죠? 이것도. 아이고, 참나, 이거. 잠시만요. 잠깐만 접고 갈게요. 자, 내렸습니다. 그때 그 코리 맞죠? 바닥에 벌써 따먹었네요.
자, 저기 위에 모서리 한번 보세요. 모서리. 여기도 있네. 응, 따먹었네. 저 끝에 모서리 벽 뒤에. 어? 여과기 위에 한번 보자. 여과기 위에. 여과기 위에도 있고. 가만히 좀 있어. 그만 붙여. 저 끝에 또 모서리. 응? 알았어. 그만 붙여. 그만 붙여. 부화도 안 할 거야. 확인되셨죠, 회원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래요? 제가 시킨 대로 하십시오. 시킨 대로 하시면요, 백발백중입니다. 백발백중. 어렵지 않죠. 아, 성화가 했는데 왜 안 나요? 아, 왜 안 나겠냐? 여러분들이 잘 모르셔서 그렇죠. 납니다, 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빅이어, H라인이 요즘 자랑하는 빅이어. 남들 좀 비싸게 판다고 그러는데 제가 한 쌍에 2만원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한 쌍 2만원 뭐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보답해 드리는 거죠. 우리 회원님 성원에. 그쵸? 오늘 급하게 좀 나가는 거 애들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참 열악합니다. 방송하기 열악하죠. 그래갖고 이거 말고 좀 저렴한 거 없습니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하프 블랙 파스텔 구피 자신이 없다고요? 도전해 보십시오. 하프 블랙 파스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하프 블랙 파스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Red tail big ear. 꼬리가 빨갛다 이거죠. 그래서 red tail, 가슴 지름이가 크다, big ear 이렇게 하는 겁니다. 모자이크 big ear. 등에 플래티넘 있죠. 네, 등에 플래티넘 있고 아주 이쁘죠. 그 다음에 자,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 잠깐만 앉아 계십시오. 강연 오랜만이네. 방송 좀 잠깐 하고. 자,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요거 10,000원씩 해서 이렇게 제가 하는 걸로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그래갖고 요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빨리빨리 좀 해주십시오. 저도 입장 난처합니다. 자, 오늘 택배 요거 제가 겨울 돼도 아주 잘 갑니다. 네, 겨울 가도 아주 잘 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알비노 네온 블루. 요거는 이제 러브라바 소분 부탁했습니다. 여러분 러브라바 소분 공식적으로 계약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공식적인 판매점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불법 아니니까 러브라바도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러브라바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편에 만나 뵙는 걸로 하고요. 좋아요 해주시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